2010년 5월 15일. 나는 무얼 했었나? 이 문장이 어디서 나오게 됐나 하면 5월 15일이라고 책 밑에 날짜가 찍힌 도장에서 나왔다. 2010년이면 나는 어느 동네에서 살고 있었더라? 이사가 잦았던 생활에서 언제는 어디에 살았고 같은 연결고리가 바로바로 생각나진 않는다. 그러고 보니 그 동네에 살던 때 비교적 자주 가던 동네 서점의 쿠폰을 버렸던가? 아직도 지갑 어디에 꽂혀 있던가? 아마도 버렸지 싶다. 있다 해도 이젠 그 동네에 갈 일이 없다. 동네 서점의 한국문학 코너 앞에서 뽑아낸 소설책의 첫인상은 뭔가 좀 뜬금없다는 느낌이었다. 무채색 위주의 표지 디자인이나 동그랗게 도모송이 뻥 뚫린 것에 명조체 제목이 쏙 들어앉은 것에서부터 을이라는 큰 제목의 타이포그래피 디자인까지, 무엇보다 작가의 이름이 특이하다면 특이했다. 박솔뫼. 왜? 지금까지 이름 끝자에 뇌자가 들어간 이름이 있었던가? 하기사 가운데 이름에 뇌자가 들어간 경우도 들어본 적은 없는 것 같다. 표지를 열고 내지를 넘기고 도비라를 넘겨 판권을 거쳐 본문 첫 문장을 읽어봤다. 이민주가 방을 떠났다. 제목이 을인데 을은 뭔가 싶어 문장을 따라 읽어내려간다. 이민주도 노을을 을이라 불렀다. 그런 문장이 위에서 10번째 줄에 앉아 있었다. 민주가 나오고 노을이 나오고 그런 소설인가 보다 하며 서점에 서서 두서너 페이지를 대충 훑어봤을 것이다. 나는 원래 서점에 서서 책을 잘 못 보는 편이다. 본문이 시작되는 첫 페이지의 문장들에서 느껴지는 느낌이 좋았다. 책의 판형이나 만듦새도 나쁘지 않았다. 그래서 주저없이 책을 사들고 나왔을 것이고 다음과 같은 리뷰라고 하기엔 부족한 느낌적 느낌을 남겨놓게 되었나 보다.
그런 인연으로 지금까지 박솔뫼 작가의 단행본들은 거의 다 구입해두게 되었다. 최근이랄 수 있는 개 어쩌고저쩌고 하는 한 권 빼고 모두 읽지는 않았지만 문지에서 나온 3권 중 2권은 읽었다. 언젠가 읽겠지 하는 마음으로 애정하는 작가의 책이 출간되면 닥치고 사두는 거 아닌가? 나만 그런 건 아닐 테고. 나는 서사가 강한 소설엔 관심이 없다. 그래서 천명관의 고래를 읽고 이후 그의 작품은 읽은 게 없다. 관심 밖의 작가가 된 것이다. 소설이 주는 어떤 느낌, 문장이 주는 재미, 뭐 그런 게 좋다. 뜬구름 잡는 이야기 같겠지만 그렇다는 얘기다. 그래서 소설을 읽고 남겨보는 메모 같은 것에도 등장인물이 어떻고 줄거리는 어떻고 하는 걸 잘 못 쓴다. 그런 재주가 없다. 그냥 소설에서 받은 인상만 남겨두는 식이다. 그래서 뭘 읽고 나도 뭘 읽었는지 모르게 된 경우가 많다. 아무렴 어떠랴. 소설 읽고 대입시험을 칠 것도 아닌 것을. 소설 줄거리야 온라인 서점이나 검색만 해봐도 금방 나오니 굳이 그것에 더 보태서 뭐하나. 이 책의 줄거리를 기대했다면 여기서 그만 봐야 할 것이다. 내가 다시 봐도 이게 제대로 된 문장인가 싶은 게 있지만 그냥 내버려 둔다. 그 자체도 당시의 느낌이었으므로. 그럼 시작하기 전에 유튜브, 아니 북튜브를 이따위로 해서 되겠나 싶은 생각이 든다. 다들 어떻게 해서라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달라 난리인데 아직까지 그런 멘트를 치지 않았다. 겨우 영상 4개짜리 채널이지만. 이렇게 불친절해서야 벌써부터 어째 망해가는 냄새가 난다. 망삘이 난다. 그 말이지. 역시나 사람은 변하지 않는 거였다. 플랫폼이 바뀐다고 사람이 변할 리가 있나. 역시나. 여하튼 이제 진짜 시작. 첫째, 셋. 너라고 부를 수 있는 대상이 없다면 고독하다. 내가 너라고 부르는, 내가 너의 너라고 하는 대상을 바라본다면 우리는 모두 불행하다.
굳이 소설을 들추지 않아도 불행했던 세 명의 연인들은 비극을 살았고 그들을 등장시킨 소설 역시 많다. 작가들의 형형색색 변주에 따라 그들이 위로받기를 바란다. 그들의 비극으로 우리는 우울한 행복감에 빠지기도 하니까. 시안이 본 영화가 소설을 압축적으로 보여준다. 그런 면에선 너무 선명하게 이야기해버린 건 아닌지 좀 아쉬운 부분이다. 그 영화에 대한 부분을 읽다 보면 아, 이런 소설이구나. 맥이 좀 풀렸다고나 할까? 그러나 여전히 소설은 독자를 잘 끌고 나가긴 했다. 문장들이나 전개 과정을 보면 꽤나 공을 들인 작품임을 알 수 있다. 책 뒤편에 평론가 정해울도 언급했지만 셋에 관한 박솔뫼식의 소설인 것이다. 박솔뫼는 하얀 도화지에 굵은 사비연필로 인물의 윤곽 정도만 그리면서도 이야기는 또렷하게 읽히게 했다는 점에서 수상작이 되었을 것 같다. 셋에 관한 유사한 많은 작품이 있겠으나 신경숙의 깊은 슬픔이 생각났다. 나는 너를 바라보고 너는 또 다른 곳을 바라본다던가 뭐 그런 문장이 있었을 것이다. 둘째, 을. 인간관계에서 절대적인 갑, 절대적인 을의 위치에 있는 경우는 없다. 관계는 끊임없이 변하는 것이기 때문에. 대부분 을의 위치에 있는 연인들은 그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한다. 아니, 받아들이기를 거부한다. 주희처럼. 비극은 거기에 있는 것이지만 교묘하게 노을이라는 작명을 했지만 노을보다는 을 이야기를 해야 한다. 을의 이야기이기도 하기 때문에. 갑이 하는 사랑과 을이 하는 사랑은 다르다. 갑과 을이 서로 사랑한다 해도 그 사랑의 무게추는 한쪽으로 기우는 게 사랑의 속성이다. 관계의 속성 또한 마찬가지다. 어느 한쪽이 더 하게 마련이니까. 작품 속 인물들은 대부분 을의 입장이다. 을 위에 있는 갑이 아니라 갑의 밑에 있는 을. 노을도 을이며 민주도 을이다. 민주는 노을에게 있어서는 갑일지 모르겠지만 윤에게 있어서는 민주도 을이다. 프레너, 주희, 시안 모두 상대적으로 을의 사랑을 했다고 본다.
삼각형은 가장 안정된 도형이겠지만 세 연인은 가장 불안할 것이다. 그리고 불행할 것이다. 을의 이야기와 셋의 구조가 잘 엮인 소설을 만났다. 군더더기 없는 작품을 써낸 이 작가의 다른 작품이 궁금해진다. 이제 그들은 모두 어딘가로 떠났고 서로 잊는다. 여행객들을 상대로 하는 호텔에서 만났던 그들이 캐리어를 끌고 아니면 간단한 여행 가방을 들고 호텔을 나섰다. 그럼으로써 그들은 모두 이름을 잃는다. 민주가 507호 남자가 돼버린 것처럼 내가 당신들과 맺는 관계 또한 그렇다. 그러하기를 나는 바라는 사람이다. 민주가 떠난 507호에 을이 떠나기 전에 방문할 수 있다면 흔한 여행객이 되어 507호의 남자가 되는 여행을 떠나 영원한 여행생활자가 돼보고 싶기도 하다. 그런 여행이 있을까? 내가 나의 무늬를 잃는 여행. 하루키 이야기를 듣고 읽어서인지 시안이 자주 올라가던 옥상 장면에서 상실의 시대에 그 불구경하던 옥상, 그 장면이 생각나기도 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